소망 없는 인생의 아픔 속에도 내 아버지 주님의 사랑 노래하리라. 세월 지나 세상이 끝난다 해도 나 오직 주를 찬양하리라. 소망 없는 인생의 아픔 속에도 내 아버지 주님의 사랑 노래하리라. 세월 지나 세상이 끝난다 해도 나 오직 주를 찬양하리라.
소망 없는 인생에,
소망 없는 인생의 아픔 속에도 내 아버지 주님의 사랑 노래하리라. 세월 지나 세상이 끝난다 해도 나 오직 주를 찬양하리라.
나 오직 주를 찬양하리라.
나 오직 주를 찬양하리라.
나 오직 주를,
나 오직 주를 찬양하리라.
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임례송 주 앞에 엎드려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주 앞에 엎드려 경배합니다. 오직 주께. 주 경배합니다. 다른 신 아닌 오직 주께. 주 앞에 엎드려, 주 앞에 엎드려 경배합니다. 오직 주께. 주 경배합니다. 다른 신 아닌 오직 주께. 나의 모든 우상들, 나의 보좌 모두 다 내려놓고 주 앞에 엎드려 경배합니다. 오직 주께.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참으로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주님의 날, 주님 전에 나오지 못하지만 그래도 각자 자리에서 주님을 예배하며 나아갑니다. 주님께서 저희들의 마음 가운데 함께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우리의 마음 가운데 충만히 채워 주시옵소서. 이제 점점 코로나 사태가 진정되고 있지만 여전히 코로나 사태라는 심각한 위기와 또 위협 속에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저희들의 마음이 낙심치 않게 하시고 무엇보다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하나님을 향한 신앙이 흔들리지 않도록 주님 저희들의 마음을 지켜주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걱정하는 것, 고민하는 것, 근심하는 것들 있습니다. 주님께서 다 아시오니 주님 우리의 마음을 붙잡아 주시고 날마다 하나님의 뜻과 계획을 사모하며 열심을 다해 하루하루 살아낼 수 있는 우리 모든 청년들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이제 주님의 말씀을 듣습니다. 이 말씀이 하나님의 말씀으로 들려지기를 원합니다.
주님 말씀하는 가운데 역사하여 주시고 청년들의 마음을 움직여 주셔서 하나님이 나를 향해 무엇이라 말씀하시는지, 하나님이 내 인생을 향해 무엇이라 명령하시는지 듣고 깨닫고 순종하며 나아가는 우리 모든 청년들 될 수 있도록 주님 그 마음 주장하여 주시옵소서. 함께 하실 주님을 기대하며 나아갑니다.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하나님의 말씀 시편 3편 1절에서 8절까지 말씀입니다. 오늘 하나님의 말씀 시편 3편 1절에서 8절까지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여호와여, 나의 대적이 어찌 그리 많은지요. 일어나 나를 치는 자가 많으니이다. 많은 사람이 나를 대적하여 말하기를 그는 하나님께 구원을 받지 못한다 하나이다. 여호와여, 주는 나의 방패시요 나의 영광이시요 나의 머리를 드시는 자이시니이다. 내가 나의 목소리로 여호와께 부르짖으니 그의 성산에서 응답하시는도다. 내가 누워 자고 깨었으니 여호와께서 나를 붙드심이로다. 천만인이 나를 에워싸 진친다 하여도 나는 두려워하지 아니하리이다. 여호와여, 일어나소서. 나의 하나님이여, 나를 구원하소서. 주께서 나의 모든 원수의 뺨을 치시며 악인의 이를 꺾으셨나이다. 구원은 여호와께 있사오니 주의 복을 주의 백성에게 내리소서. 아멘. 여러분들은 아침에 일어나서 눈을 떴을 때 기분이 어떻습니까? 새롭게 시작되는 하루 가볍고 들뜬 마음으로 시작하십니까? 가슴 벅찬 기대와 설렘을 안고 침대에서 일어나고 있습니까? 매일매일 아침을 맞이하는 우리의 마음이 이와 같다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러나 현실은 그렇지 못합니다. 아침에 눈을 뜨는 것조차 싫을 때가 있습니다. 새롭게 시작되는 하루 별로 기대되지가 않습니다. 힘이 나지 않습니다. 왜입니까?
아침에 눈을 뜨면 우리는 전혀 나아지지 않는 현실과 또다시 마주해야 합니다. 경쟁 사회 속에서 살아남기 위해 전투해야 합니다. 나를 힘들고 괴롭게 하는 수많은 어려움들을 그대로 만나야 합니다. 그러니 잠에서 깨어 아침을 맞이한다는 것이 썩 달갑지가 않습니다. 이렇게 또 하루가 시작된다는 그 사실에 되려 마음이 무겁고 답답하기만 합니다. 오늘 읽은 시편 3편의 다윗의 삶도 우리와 비슷해 보입니다. 그 역시도 아침에 눈을 뜨기가 싫을 만한 그런 힘든 인생을 살고 있습니다. 시편 3편은 다윗의 일생 중에서 가장 절망적이고 비참했던 순간에 지은 시입니다. 이 시의 표제를 보면 다윗이 그의 아들 압살롬을 피할 때에 지은 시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사실 이것만 봐도 이 시를 쓴 다윗의 처한 상황이 어떠했는지를 너무나 잘 알 수 있습니다. 그는 사랑하는 아들 압살롬에게 배신당해서 쫓기고 있습니다. 아들의 칼에 꼼짝없이 죽게 될 위험에 처한 거죠. 그는 지금 온 세상이 조롱할 만한 치욕적이고 괴로운 순간을 경험하고 있습니다. 그가 처한 현실은 그의 고백 속에서도 그대로 나타납니다. 본문 1절과 2절 말씀입니다. 여호와여, 나의 대적이 어찌 그리 많은지요. 일어나 나를 치는 자가 많으니이다. 많은 사람이 나를 대적하여 말하기를 그는 하나님께 구원을 받지 못한다 하나이다. 아멘. 다윗은 지금 자신을 죽이려 하는 수많은 대적들 속에 있습니다. 그들은 호시탐탐 다윗을 치려고 눈에 불을 켜고 있습니다. 참 힘든 상황이죠. 하지만 그를 더욱 힘들게 만들었던 것은 세상의 조롱입니다. 본문 2절을 보십시오. 많은 사람이 나를 대적하여 말하기를 그는 하나님께 구원을 받지 못한다 하나이다. 사람들은 위기에 처한 다윗을 향해서 수군대고 있습니다. 저 꼴을 봐라. 하나님이 분명 다윗을 버리신 거다. 다윗은 하나님께 구원받지 못할 거다. 그들은 비방하고 욕하고 있습니다. 지금 다윗은 절체절명의 위기의 순간입니다. 단지 그의 목숨이 위태로워서가 아닙니다. 지금 그는 자신을 지금까지 지탱해오던 하나님을 향한 신앙마저 흔들리게 될 위기에 처한 겁니다.
여러분들은 다윗이 처한 이 상황을 보니까 어떤 생각이 드십니까? 정말 비참하고 절망적인 상황 아닙니까? 언제라도 나가 떨어질 만한 심각한 위기의 상황이죠. 여러분, 그런데 이어지는 다윗의 고백은 정말 놀랍습니다. 당장 죽을 수도 있는 상황 속에서도 마치 하나님이 버리신 것 같은 외롭고 절망적이고 비극적인 고통적인 그런 순간 속에서도 그는 담담하게 하나님을 향한 믿음을 고백하고 있습니다. 본문 3절과 4절 말씀입니다. 여호와여, 주는 나의 방패시요 나의 영광이시요 나의 머리를 드시는 자이시니이다. 내가 나의 목소리로 여호와께 부르짖으니 그의 성산에서 응답하시는도다. 아멘. 수많은 대적들이 둘러쳐진 그 위기 속에서 다윗은 자신의 군대, 자신의 재물이 아니라 하나님을 의지하고 있습니다. 왕으로서의 권위가 완전히 실추되어 버린 그런 치욕적인 순간이지만 그래도 다윗은 자신을 높이실 분이 하나님밖에 없음을 고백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계시지 않는 것 같은 그런 캄캄하고 두려운 현실 앞에서도 누구라도 하나님을 의심하게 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 속에서도 다윗은 하나님께서 자신의 기도에 응답해 주실 것이라 확신하고 있습니다. 여전히 하나님께서 그의 성산에서 온 세상 만물을 통치하고 다스리고 계심을 그는 신뢰하고 있는 겁니다. 사랑하는 청년 여러분, 그는 지금 왕의 자리도 그가 가진 모든 재력과 권력도 다 잃을 위기에 처해 있습니다. 온 세상이 그를 비난하고 공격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는 단 한 가지 잃지 않고 꼭 붙잡고 있는 것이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입니까? 바로 하나님을 향한 변함없는 믿음이었습니다. 이제 다윗은 이 믿음으로 눈앞에 놓인 현실을 마주합니다. 걱정과 염려, 불안과 두려움이 아닙니다. 감당하기 정말 힘든 그런 현실이지만 그는 당당하게 그 현실을 살아내고자 합니다. 본문 5절과 6절입니다. 내가 누워 자고 깨었으니 여호와께서 나를 붙드심이로다. 천만인이 나를 에워싸 진친다 하여도 나는 두려워하지 아니하리이다.
여러분, 분명 다윗이 처한 현실은 녹록지 않습니다. 아들의 배신과 대적들의 공격으로 그는 지금 쫓기고 있는 상황입니다. 언제든 원수의 칼에 목숨을 잃을 위기 속에 있습니다. 그런데 그의 모습은 어떻습니까? 그는 늘 그래왔듯이, 늘 그래왔던 것처럼 평안히 누워서 잠을 자고 또 평안히 일어나고 있습니다. 천만인이 자기 자신을 치기 위해 진을 치고 있음에도 그는 전혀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도대체 무엇이 그를 그토록 담대하게 만든 걸까요? 무엇이 그의 마음을 이토록 편안하게 만든 겁니까? 그의 고백 속에 답이 있습니다. 내가 누워 자고 깨었으니 여호와께서 나를 붙드심이로다. 아멘. 여러분, 그렇습니다. 다윗의 인생을 여호와 하나님이 붙잡고 계셨습니다. 그래서 다윗은 또다시 하루를 시작할 수가 있었습니다. 자식에게 쫓기는 상황 속에서도 그는 하나님 때문에 기대와 희망을 품고 하루를 시작합니다. 또 도망다니고 또 다치고 또 헤매야 하는 하루가 될지 모릅니다. 그러나 그는 하나님의 붙드심을 바라보았습니다. 자신의 인생을 여전히 붙들고 계시는 하나님을 믿고 나아갔습니다. 하나님이 계시니까 내게 주어지는 모든 날들이 복된 하루가 될 것이라는 그 확신이 다윗에게는 있었기 때문이죠. 사랑하는 청년 여러분, 하지만 다윗도 연약한 사람입니다. 연약한 한 인간입니다. 언제고 그의 마음이 한결같을 수는 없습니다. 자신있게 고백했지만, 확신을 가지고 살아가지만 그의 인생을 향해 몰아치는 현실의 파도와 바람 앞에서는 그는 흔들리고 또 넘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다윗도 그 사실을 잘 알고 있었습니다. 그 역시도 불안합니다. 그래서 그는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본문 7절과 8절입니다. 여호와여 일어나소서, 나의 하나님이여 나를 구원하소서. 주께서 나의 모든 원수의 뺨을 치시며 악인의 이를 꺾으셨나이다. 구원은 여호와께 있사오니 주의 복을 주의 백성에게 내리소서. 아멘. 마음이 괴로울 때마다, 힘들고 지칠 때마다, 하나님께 드렸던 믿음의 고백이 자꾸만 흔들릴 때마다 다윗은 하나님께 부르짖었습니다. 여호와여 일어나소서, 나의 하나님이여 나를 구원하소서, 주여 나를 원수의 손에서 건져주소서.
하나님께 그는 날마다 토해냈습니다. 구원은 오직 여호와 하나님께 있기에 그분은 자신의 백성에게 언제나 복을 주시는 분이기에 다윗은 막막한 현실, 힘든 오늘을 그래도 이기며 살아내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청년 여러분, 이제 또 새로운 한 주가 시작됩니다. 여러분들은 과연 어떤 하루를 시작하고 있습니까? 만만치 않은 그런 하루가 될 것 같습니까? 여전히 크고 무거운 현실이 내 앞을 가로막고 있습니까? 그래서 마음 편히 하루를 시작하기가 힘듭니까? 아침에 눈을 뜨기가 싫습니까? 여러분, 그러나 걱정하지 마십시오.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우리에게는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하루를 담대히 시작할 수 있는 이유가 있습니다. 제가 오늘 본문 이 시편의 3편의 고백을 쉬운 성경으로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여호와여, 나의 원수들이 얼마나 많은지요. 나에게 대항하는 사람들이 너무도 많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나에 관해 말하기를 하나님께서 그를 구해주시지 않을 거야 라고 말합니다. 그러나 여호와여, 주는 나의 방패시며 나의 영광이시고 내 머리를 드시는 분입니다. 내가 여호와께 큰 소리로 부르짖을 때 그분은 그 거룩한 산에서 내게 응답하십니다. 내가 저녁에 누워 잠을 자고 아침에 다시 깨어나는 것은 여호와께서 나를 지켜주시기 때문입니다. 수천 수만 명의 적들이 사방으로 나를 둘러싸더라도 나는 두려워하지 않을 것입니다. 여호와여, 일어나소서. 오 나의 하나님이시여, 나를 구해주소서. 내 원수들의 턱뼈를 부서뜨리고 악한 사람들의 이를 부러뜨려 주소서. 구원은 여호와께 있으니 주의 복을 주의 백성에게 내려 주소서. 아멘. 사랑하는 청년 여러분, 저는 이 다윗의 고백이 우리 모든 청년들의 고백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매일매일 아침을 맞이할 때마다 오늘 이 시편을 묵상해 보시기 바랍니다. 하루를 시작하기가 너무 두려울 때, 하루를 시작해서 살아가기가 너무나 겁이 날 때, 침대 위에서 이렇게 고백하십시오. 내가 누워 자고 깨었으니 여호와께서 나를 붙드심이로다. 천만인이 나를 에워싸 진친다 하여도 나는 두려워하지 아니하리이다. 구원은 여호와께 있사오니 주의 복을 주의 백성에게 내리소서. 아멘.
여러분, 복 주실 하나님, 나를 구원하실 하나님, 나를 끝까지 붙드시는 하나님, 그분이 함께 하시는 하루는 언제나 소망이 있습니다. 여러분, 새롭게 시작되는 한 주 지쳐있지 말고 이불을 박차고 기쁘고 설레는 마음으로 주어진 하루를 시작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이 지켜주십니다. 하나님이 구해주십니다. 하나님이 복을 주십니다. 그 사실 믿고 나아가는, 믿고 새로운 하루를 담대하게 맞이하는 우리 모든 청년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녹록치 않은 현실입니다. 그래서 아침을 맞이하기가 두렵습니다. 눈을 떠 하루를 시작하기가 두렵습니다. 그러나 주님, 오늘 다윗의 고백을 기억하기를 원합니다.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 나를 지켜주시는 하나님, 나를 오늘도 여전히 보호하시고 인도하시는 그 하나님, 그 하나님을 신뢰하면서 하루하루 시작할 때마다 두렵고 떨리는 마음이 아니라 당당하게 기쁘고 설레는 마음으로 함께 하실 그 주님을 향한 기대와 소망으로 그 하루 잘 시작해낼 수 있는 우리 모든 청년들 될 수 있도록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지쳐있는 하루가 아니라, 낭망하는 하루가 아니라 하나님을 바라보며 힘차게 나아가는 하루하루가 될 수 있도록 주님, 우리 모든 청년들의 마음 안에 이 다윗의 고백을 심어주셔서 하루하루 살아갈 때마다 이 고백 붙들고 살아낼 수 있도록 주님, 우리 청년들을 지켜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축도하겠습니다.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녹록치 않은 현실 앞에서도, 그래서 하루를 시작하기가 버거운 그 순간에도 하나님을 향한 믿음으로, 하나님을 향한 신뢰로 당차게 힘있게 그 하루를 맞이할 수 있는 우리 모든 청년들, 그렇게 다짐하고 결단하는 우리 모든 인생들 위해 이제로부터 영원까지 항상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
없는 인생의 아픔 속에도 내 아버지 주님의 사랑 노래하리라. 세월 지나 세상이 끝난다 해도 나 오직 주를 찬양하리라.